Slowly kisses passing by the river.
안녕하세요, 포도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레프트 중에서도 무엇을 해볼 거냐면 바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것 같은 기초 명령어 몇 개를 알아볼 거예요. 조금 준비해왔기 때문에 좀 많이 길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은 요즘에 버전이 좀 높아지면서 이렇게 하나만 쳐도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죠. 그래도 하나는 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은 아셔야 합니다. 네, 첫 번째로 해볼 거는 help 명령어입니다. help를 치시면은 이런 식으로 명령어가 쭈루루루루루 나오죠. 저는 아까 테스트로 한번 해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엄청 길진 않아요. 이거에 요만큼 정도? 네, 요만큼, 여기까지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다 쳐보면서 이런 식으로 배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명령어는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게임 모드입니다. 게임 모드 하시고 어드벤처, 크리에이티브, 관전자 모드, 서바이벌 모드 있는데 어드벤처 같은 경우에는 서바이벌이긴 하지만 이렇게 블럭 부술 순 없어요. 때릴 순 있어도 블럭 부술 순 없고, 다음은 크리에이티브입니다. 이거는 많은 분들이 아시죠? 크리에이티브 모드. 모든 걸 할 수 있죠? 이렇게 다 부실 수도 있고 블럭을 다 꺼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 관전자 모드인데요. 관전자 모드를 하시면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쑥 들어가서 밑에도 다 볼 수 있고요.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도 있습니다. 스크롤바를 이렇게 움직이시면 속도도 더 빨라집니다. 오, 진짜 빠르죠? 자, 다음입니다. 다음도 여러분들이 엄청 많이 아는 서바이벌 모드. 이건 아시겠지만 야생이죠. 야생할 때 이렇게 쓰는 거. 부실 때도 좀 delay가 있고 때릴 때도 몇 개를 쳐야지 이렇게 되고, 아무튼 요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요. 자, 저는 다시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딱 비가 오네요, 마침. 오, 깜짝이야. 오, 이거 뭐야. 썬더. 자, 딱 비가 오니까 weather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weather, clear, rain, thunder 있는데 클리어를 딱 치면 좀 delay가 있긴 하지만 비가 멈춥니다. 날씨를 맑음으로 설정하는 거죠. 자, weather 하고 레인 해볼게요. 비가 오기. 비가 오는 거고요.
다음은 thunder. 아까 보셨죠? 여기 번개 치면서 이렇게 불이 나오는 거. 네, 지금은 폭풍이 치면서 번개가 내려오는 그게 바로 thunder입니다. 비와 천둥이라고 돼 있네요. 전 다시 clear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배워볼 거는 바로 spawn point라는 명령어인데요. 자, 이 spawn point를 하고 이렇게 쭉 나오죠. 이거는 제 닉네임입니다. 제 닉네임을 이렇게 써서 자기의 spawn point, 그러니까 respawn 지점이죠. 죽었을 때 다시 되살아나는 respawn 지점을 설정할 수 있는 건데요. 요거는 모든 플레이어, 모든 개체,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 무작위 플레이어, 현재 개체. 제가 따로 마인크래프트 영상에서 다른 영상에서 찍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를 해서 이제 spawn point 지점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걸 한다면 저는 이 지점에서 이 지점이 바로 제 이제 spawn point 지점, respawn 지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곳이 좀 어둡기는 한데 <laughs> 일단은 해볼게요. 여기가 spawn point가 됐나 이제 봐야겠죠. 어떤 걸 명령어로 이용을 하냐? kill 명령어입니다. 이것도 이런 식으로 정할 수 있는데 저는 한번 자신을 kill해서 여기가 spawn 지점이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Respawn 하면은 그대로 되살아나는 것 같죠? 자, 너무 어두우니까 어서 time을 바꿔야겠습니다. 다음 배워볼 명령어는 time입니다. Time하고 이렇게 쭉 나오는데 set, 이게 가장 간단합니다. 하고 day, midnight, night, noon이 있는데 day, 쨍쨍한 날씨 이거 아시죠? 아, 쨍쨍한 시간 day 이거고요. 자, 다음은 midnight입니다. 자, midnight 같은 경우에는 한밤중이라는 건데요. 한밤중, 새벽 같은 느낌이죠? 와, 너무 꼼꼼하다. <laughs> 자, 다음은요. Night입니다. 다들 아시죠? 네, 밤. 밤이네요. 노을이 지고 있는 밤. 밤이고요. 다음은 noon입니다. Noon은 뭐냐면 낮 12시, 낮 12시입니다. Day랑 거의 다를 바가 없죠? 이런 식으로 time까지 맞춰보았고요. 제가 준비한 명령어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명령어를 준비한 게 아니라 좀 기초적인, 좀 알아야 할 것 같은 여러분들이 알면 좋을 법한 기초적인 명령어들 몇 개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뭐 이런 여기 창이랑 좀, 네, 좀 뭐지, 더럽다 해야 되나? 좀 그래가지고 보시는데 좀, 네, 좀 불편하실 수도 있겠지만 잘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